대한민국의 영토를 지키는 경찰, 그리고 대한민국의 영해를 지키는 해양경찰. 오늘 그중 해양경찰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다, 육지의 사 점 오 배 광활한 해양 영토와 바다와 잇닿아 있는 육지인 연안을 수호하는 해양경찰의 주요 업무를 지금부터 알아보자. 선박에 불이 났을 때 해양경찰은 출동합니다. 기름 유출 등 방재사고에 출동합니다. 낚시객들의 안전을 위해 준비합니다. 연안에서 위험이 발생하면 언제든 출동합니다. 완벽한 수사를 위해 연구합니다. 불법적인 밀입국 밀수입을 사전에 방지합니다. 어민들의 생계를 위하여 불법 조업 어선을 적발, 단속합니다. 언제 어디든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해양경찰은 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